안녕하세요. 십오 년째 귀를 치료하고 있는 한방이비인후과 전문의 오민지 원장입니다. 저에게 찾아오시는 분들 대부분이 이명 때문에 힘들어하시는 경우가 많은데요. 오늘은 이명에 대해서 많은 분들이 자주 물어보시는 질문들 위주로 해결해보는 시간 가져보겠습니다. 한방도 전문의 제도가 있거든요. 물론 양방보다는 전문의 숫자가 굉장히 적어요. 그런데 양방 이비인후과 전문의가 있듯이 한방도 이비인후과 전문의가 있습니다. 제가 그 한방 이비인후과 전문의다 보니 저를 찾아오시는 분들 대부분이 이명, 난청, 메니에르, 이석증, 안면질환, 안면마비 이런 분들이거든요. 그 중에서도 이명은 정말 스트레스가 가장 큰 질환 중에 하나입니다. 이 이명을 치료하고 완치를 시키다 보니까 이명을 계속 연구하게 되고 논문을 쓰게 되고 영상도 찍게 되었습니다. 지금까지 이명에 대한 여러 가지 학설이나 가설 같은 건 많았는데요. 아직까지는 정확한 개념이나 어떤 설명은 없다고 보셔도 돼요. 의학의 발전에도 불구하고 이명에 대해서 알 수 없는 것은 검사로는 나오지 않고요. 또 귀만 봐서는 안 되기 때문입니다. 바로 이명의 원인이 귀만의 문제가 아니라 몸의 전체적인 문제와 연결이 되기 때문인데요. 이 말은 그저 귀만 보고 주사, 약 이렇게 처방하는 것이 아니라 이 사람이 이명이 오게 된 원인, 환경, 그 사람의 체질, 몸을 봐야 치료가 가능하다는 이야기입니다. 실제로 이명 환자가 만 명이면 이 만 명의 이명의 원인, 환경, 재발되는 환경, 원인이 다 다르기 때문에 이명의 원인과 환경을 치료하는 치료 처방 또한 다 다르게 처방되고 있습니다. 이명으로 저희 한의원을 내원하신 분 중에 가장 어렸던 분은 아홉 살 환자분이었는데요. 이 외에도 십 대, 이십 대, 삼십 대 환자분들 정말 많습니다. 그만큼 남녀노소와 크게 상관이 없고요. 부모가 이명이 있는데 딸아들이 이명이 있어서 오시는 경우도 꽤 있는 편입니다. 가능합니다. 이명의 원인과 환경이 환자분마다 다 다르기 때문에 그 개인의 이명의 원인, 환경을 파악하고 개선해 나가고 치료해 나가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명의 원인에 따라서 어떤 환자분은 한 두세 번 치료받고 완치가 되는 환자분도 있고요. 어떤 분들은 육 개월 정도 치료를 해서 어느 정도 일상생활 할 만한 정도로 호전되시는 분도 있고요. 하지만 여러 가지 원인을 복합적으로 가지고 계신 환자분일수록 치료기간이 길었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그런 분들은 이명을 치료하는 과정 중에 이 이명뿐만 아니라 불면증, 우울증, 불안, 공황장애, 그리고 소화불량, 컨디션, 그리고 지병, 예를 들어 당뇨병, 고지혈증, 고혈압 이런 것들이 같이 좋아지시는 경우가 대부분이었습니다. 이명은 내 몸이 보내는 신호라고 생각하시면 되겠는데요. 가끔씩 삐 하고 소리가 들리시는 분들 굉장히 많으실 거예요. 그런데 평상시에는 크게 신경이 안 쓰이시고 가끔씩 삐 하고 들리다가 없어지거나 잊을만 하면 들리시거나 그런 분들은 내 몸에서 신호를 보낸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무슨 신호냐면 위기 신호인데요. 이 위기 신호를 내 몸이 보낼 때 내 몸의 전체적인 시스템, 그리고 환경, 과로, 스트레스 이런 것들을 조절을 하셔서 미리미리 조치를 하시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제일 중요한 거 딱 한 가지를 뽑는다면 바로 잘 자는 것입니다. 우리 이명 환자분들이 보통 잘 자고 난 다음 날은 이명이 작아지는 것을 경험을 하시고요. 반대로 오늘 못 잤다 그러면 내일 이명이 커지는 것을 보통 경험을 하시는데요. 그만큼 수면은 이명에 굉장히 중요한 환경입니다. 그래서 잘 자는 것에 신경을 많이 쓰셔야 되는데요. 만약에 내 스스로 노력해도 안 된다, 힘들다 하시는 분들은 진료를 적극적으로 받으시는 것도 추천해 드립니다. 오늘은 많은 이명 환자분들이 궁금해하시는 질문들 위주로 답변하는 시간을 가졌고요. 오늘 시청도 너무 감사드리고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꼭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